오늘 나오시는 분들이 데뷔 100일을 갓 넘긴 팀이래요.
네네. 야, 진짜 오늘 기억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아기새처럼 저희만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요.
네, 그쵸.
빨리 오늘의 게스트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주간 아이돌 맞다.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너무 고맙다. 이렇게 오는 팀 처음 봤어요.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클로즈아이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지금 상큼한 향이 나요.
그러니까요.
네, 풋풋한 에너지가 굉장히 느껴지는데 데뷔 100일을 일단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데뷔 100일이라 그런지 지금 딱 각도가 잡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와, 형준이는 이거 각도 잊어버렸는데.
<laughs> 저는 뭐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거. 이제 능청구름이죠.
좋다. 아, 능청꾸러미.
네, 안녕하세요.
주간아에 첫 출연을 했을 텐데 소감이 어떤가요?
이렇게 TV로만 보던 주간 아이돌을 나온다는 게 사실 너무 떨리고요.
네. 오.
Hey, yo, what's up?
오, 왔어. 여준 씨 고마워요.
몸매.
Hey, what's up? What's up, boy? Hey, yo, come on. Come on. 나 너무 감동적이다.
되게 영광이고 주간의 아이돌에서 춤추고 싶어요.
네. 네. 아, 주간 아이돌에서 춤을 추고 싶었다.
수백 번 미끄러진데도
한번 여쭤볼게요, 마징시앙 씨. 와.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그럼 Close Your Eyes의 따끈따끈 신곡이죠. Snowy Summer 신곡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신곡 Snowy Summer는 snowy와 summer는 되게 상반된 이미지잖아요.
네.
네.
꿈에서만 그리던, 상상에서만 펼쳐지던 그런 날이 오늘 딱 이렇게 펼쳐진다! 이런 오늘의 특별함을 로맨틱하게 표현한 곡이니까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곡입니다. Close Your Eyes의 무대 지금 만나보시죠.